세계 최대의 게임 유통업체인 스팀의 차세대 휴대용 게임기 스팀덱. 그간 PC로 즐기던 게임을 시간과 장소 제약 없이 간편하게 즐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기인데요. 하지만 코로나 이후 극심해진 반도체 공급난으로 12월 발매가 예정된 유럽권에서도 2월까지 지체된 것으로 알려졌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들이 한국의 국내 전파 인증을 받았고, 이로써 그간 불투명했었던 한국 정식 발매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분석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지난 29일 국립전파인증원에 따르면 개발사인 밸브 코퍼레이션이 특정소 출력 무선기기에 대한 국내 전파 인증을 받았고, 공개된 모델명, 밸브의 하드웨어 제품 라인업에 비교해 보았을 때 이는 스팀덱의 스펙과 동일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제품은 nintendo switch나 x-box, playstation 등 다수의 게임기에 비교했을 때 약 30만원 후반대로 저렴한 편에 속하는데요. 또한 전세계적으로 무섭게 치솟고 있는 반도체 가격을 떠올렸을 때 이 또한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합니다. 출시가 한 차례 연기되며 내년 1차 발매 국가에 한국이 포함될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다만 과거 밸브가 국내 전파 인증을 받은 기기임에도 실제 정식 발매까지 나서지 않았던 사례가 있어 섣불리 출시를 장담하기엔 이르다는 평도 따르고 있습니다.